마나스 Make It Dogs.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스맨입니다. 우리 이쁜 댕댕이들 있죠? 근데 이 댕댕이들이 만국 공통으로 보이는 몇 가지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주인이 손에 간식 들고 있으면 되게 말 잘 듣는 거, 두 번째 산책가자 이러면서 막 하네스 하자고 하면 막 도망가는 거, 이런 거는 뭐 예외 없이 다 똑같죠. 그리고 바로 구두 OR 신발, 바로 신발을 물어뜯는 버릇. 이게 참 애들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지만 제가 정말 아끼는 신발을 이렇게 냠냠냠 물어뜯고 있으면 갑자기 화가 완전 쭉 나기도 합니다. 우리 댕댕이들은 왜 이렇게 사람 신발을 좋아하는 걸까요? 귀여운 이 강아지가 사람이 신고 있는 신발을 이렇게 막 뜯고 있어요. 하지 말라고 이렇게 발로 쳐도 이렇게 계속 물고 있습니다. 아마 아이는 신발로 터그놀이를 하고 있는 걸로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허스키 아이는 신발 갖고 도망갔다가 이렇게 잡혀서 혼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 이렇게 애기 부리면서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네요. 우리 아이들 왜 이렇게 신발을 좋아할까요? 이 베스트리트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신발을 하나의 새로운 장난감으로 인식했다는 거죠. 익숙한 주인의 냄새도 나고 이 형태도 되게 물기 좋고 또 물었을 때 식감도 너무 좋아가지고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장난감으로 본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베스트리트에서는 되게 간단한 훈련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가급적 신발은 이 강아지가 만질 수 없는 선반이나 신발장 안에 넣어두세요. 그리고 항상 신발이 있는 곳에 씹을 수 있는 다른 장난감을 놔둬보세요. 둘째, 신발을 신고 있는 아이에게 이렇게 확 화를 내지 마시고 그 순간 다른 장난감을 던져주세요. 화를 내는 건 가장 안 좋습니다. 아이가 이렇게 신발을 뜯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관심을 바라는 그런 행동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인이 과하게 반응하면 아이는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겠죠. 셋째, 다른 장난감을 줄 때 간식이나 사료로 보상해주면서 최대한 과하게, 과한 리액션 하면서 칭찬해주세요. 넷째, 이 행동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참 쉽죠? <laughs> 베스트리트는 또 이렇게 강조합니다. 아이의 옳지 않는 행동은 다 사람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아이가 공격적이거나 이렇게 신발을 자주 아그작 아그작 씹는 것도 사람이 다 만들어준 버릇이라는 거죠. 저도 이 말 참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렇게 신발 냠냠하는 아이 혼내시면서 같이 속상해하지 마시고 교육을 통해 하나하나 바꿔가봐요. 여러분들의 재밌는 신발 경험담을 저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남겨주세요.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 개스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